안녕하세요 여러분, 가람이 다육입니다. 오늘 날씨 많이 시원해졌습니다. 팔월 이십칠일 화요일입니다. 가을이 오기는 오네요. 정말 여름 동안 덥다 덥다 하면서 다육이 관리도 힘들고 많이 녹았다 그랬는데, 강한, 실제로 생각해보면 정말 또 다육이만큼 강한 아이들도 없습니다. 이 이쪽이 나무 그늘이긴 하지만 프리티하고 우주목 전부 옛날 그런 이제 아이들이지만은 전부 이렇게 나무 그늘 밑에서 잘 있어주네요. 레몬나이트 작은 아이, 이 아이도 색깔 물들면 정말 이쁜 아이죠. 홍민도 뿌리가 고사됐다가 뿌리 없어도 잘 살아주는 우리 다육이 뿐인 것 같습니다. 간엽은 이제 뿌리가 있어야 새싹이 올라오는데 이 잎줄기만, 잎만 떼서 던져도 나고, 이 춘맹입니다. 이 아이도 이제 올 가을에는 물 좀 들어주겠죠. 작년에 너무 얄밉게 물도 안 들어서 밖에 내놔 버렸습니다. 여기 요 아이는 흑계리, 흑계리도 작년에 물 이쁘게 들었던 아이입니다. 선선한 바람이 불면서 언제 또 그렇게 더웠나 이런 생각하면서 또 잊어버리면서 또 계절을 또 가을을 느끼게 되는 그런 시기가 왔습니다. 양쪽에서 바람 부는 소리가 휘잉휘잉 날리면서 소리가 들립니다. 요 던져만 놔도 잘 자라주는 발디입니다. 요 애성하고 목대 쭉 줄기 내주는 아이들이죠. 이 아이들은 물관수 아무 상관없이 잘 크는 연봉. 연봉도 수행이 정말 이제 오분에 그 분갈이를 해놓긴 했습니다만 올겨울에 또 빛감 이쁘게 들어줄 그런 아이들입니다. 발디. 눈 잎꽂이 했던 아이들 정말 번식도 잘 되고 겨울에 제일 추위에 강한 아이, 용을보다도 오히려 발디는 어, 추위에 그 바깥에서 지낼 수 있는 그런 아이였습니다. 요 옆에 멘도사는 위에 살짝 이렇게 화상을 입었고, 스키베리라는 아이, 전부 이래 저 밖에서도 잘 지내는 아이들 지금 오늘 선선한 바람과 함께 눈맞춤 한번 해봅니다. 언제 봐도 홍미인 정말 잘 큰 것 같습니다. 구밀이라는 아이가 싹 지나갔네요. 이런 애들은 지금 요렇게 아무렇게나 있다가 나중에 많이 추워지면은 그 선반 위로 올려서 들이놓을까 싶습니다. 이런 아이들도 물들면 정말 이쁩니다. 분갈이 한 지 한, 음, 이 년째 된 아이인데 목대가 좀 쭉 올라와주는 그런 또 단점이 있고 그렇네요. 엄파도 있고, 그 다음에 백봉, 어, 줄기도 있고, 이런 아이들 지금 물 들어줘야 정말 이뻐지겠죠. 선반 밑에 나무 밑에 이렇게 생명부지하고 있다가 또 몰라보게 몰라코 몰라코 이 아이도 정말 색감 이쁘게 내주면 정말 이쁜 아이죠.
음, 이름들 전부 이름표를 갖다 위쪽으로 붙여놔야 되는데 물이 들어야 지금 제 색깔 제대로 내줄 건데, 오늘 날씨는 냉탕에서 온탕으로, 온탕에서 냉탕으로 가는 그런 느낌으로 지금 오늘은 시원한 냉탕입니다. 이 아이도 함부로 이렇게 음, 바이올렛이라는 아이인데 음, 죽을까봐 꽃대도 내주고 하더니 살아있네요. 미니벨이라는 아이, 이 아이도 완전 겨울 되면 빨간 빛감 내주는 아이인데 약간 웃자람이 있습니다. 지금 보통 아이들이지만 제가 이제 기록을 남기려고 이렇게 한 바퀴 돌면서 영상 찍어 봅니다. 사람이 지나고 보면 추억보다 더 좋은 일이 없듯이요, 이런 기록이 있어야 나중에 더 이뻐진 모습들도 비교도 해보고 하려고 좀 덜 이뻐도 한번 영상 올려봅니다. 이거는 파랑새. 파랑새가 정말 이쁘게 잘 심었는데 한 아이가 지금 웃자람을 쑥 보여주네요. 웃자람만 없으면 정말 이쁜 아이들인데 이렇게 파란 이제 여름은 또 언젠가 싹 지나가고 또 울긋불긋 가을이 또 와주는 그런 또 계절 변화를 느끼게 해주겠죠. 연봉이라는 이 잎꽂이 아이 정말 볼 때마다 어, 작년에 잎을 꼽아서 지금 일 년 됐는데 핑크 프리티입니다. 이 아이는 색감이 약간 들어왔네요. 에버그린. 지에 물을 스파이시고 이 아이는 물을 빵빵 먹여서 또 이렇게 이제 또 기온 변화도 있고 하면 정말 이쁘겠죠. 이 아이도 레몬나이트고, 요 창들 어느 정도는 물이 좀 들어온 아이들도 있고, 제가 올 이제 가을에는 좀 그 작은 분으로 이렇게 옮겨 주면서 앙증맞게 한번 키워보려고, 지금 너무 화분이 크고 좀 멋없는 아이들이 좀 있습니다. 여기 보면은 이 아이, 이 아이가 작년 삼월 십일 정도에 얼음이 깡깡 그 잎장이 얼어줬던 아이인데, 아, 이거 살려나 하고 얼음을 깨놨던 아이인데 이렇게 살았습니다. 다육이보다 강한 아이 정말 없다는 걸 몸소 체험을 해봅니다. 데비라는 아이도 이제 물이 살짝 들어왔고, 야가 레몬, 아이고 생각 안 나는 이름들이 많죠. 이는 페리도트, 바닐라비스, 어제, 그제 제가 이제 그 하엽 정리하고 안에서 힘들어하는 아이들 나무 밑으로 옮겼는데 이 아이들, 이 아이들은 이제 꽃비를 맞아버렸네요. 꽃바람과 꽃비를 맞아서 또 이것도 일입니다. 이렇게 나중에 방제할 때 벌레가 생길 수도 있고, 이 꽃이 이렇게 또 오늘 꽃바람을 불어주고 살짝 어제 이제 소나기 오는 것도 요 맞아줘서 정말 약간의 해갈은 된 것 같습니다. 아무리 붙잡아도 가는 요 방울복랑금 하나 남은 거 마저 이제 잎장이 다 떨어져 버렸네요. 잡을 수가 없습니다. 가는 다육이 마디바 잎 꼬지 한 거 두 개 보이고 옥연이고, 이렇게 이제 나무 그늘 밑에서 이렇게 오늘 약간 소나기 맞고 이래서 잎장은 좀 탱탱해진 것 같습니다. 가을에 잎장 음, 울긋불긋 예쁘게 물들어 와서 예쁜 모습 기대하면서 오늘 시원한 바람도 한번 쏘여보고 한결 이 지내기가 좀 수월할 것 같습니다. 정말 계절이 오기는 오네요. 가을이. 며칠만 참자 참자 하다가 이렇게 시원한 바람 맞으면서 다육이 눈맞춤 한번 해봅니다. 감사합니다.